바로 치과 치료 보장입니다. 치아와 구강까지 모두 보장이 됩니다. 10년까지 갱신 주기가 늘어났습니다. 보험료 오를 걱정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이 아빠입니다. 제 지인 중에 10년 동안 치와와를 자식처럼 키운 분이 계신데요. 얼마 전 그분께 속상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반려견에게 심장병이 생겨서 요즘에 약을 하루에 2번씩 먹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아하던 산책도 심장에 무리가 될 수 있어서 아주 잠깐밖에 못 시킨다고 하고요. 그런데 무엇보다 후회스러운 건 병원에 갈 때마다 병원비가 막 40만 원, 50만 원씩 나온대요. 많이 부담된다고. 아, 그때 진작에 펫보험에 가입해둘 걸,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런 소식 들을 때마다 참 안타까운 게 이제 10살이라는 나이도 나이고 이미 심장질환을 앓고 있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도 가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만약에 조금만 더 빨리 펫보험을 가입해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견종의 특성이라든가 나이에 따라 각기 다르게 좀 더 취약한 질환들이 있다고 전문가들이 항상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 알아보고 보험에 가입해뒀으면 이럴 때 정말 큰 힘이 됐을 텐데 말이죠. 제 영상을 보시는 반려인 한 분이라도 이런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강아지, 고양이에게 펫보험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저는 특정 회사의 상품이 아닌 펫보험을 판매하는 모든 보험회사의 상품들을 비교 분석해서 제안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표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펫보험을 판매하는 6개 보험사의 특징들을 정리한 표입니다. 이 중에 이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사는 2024년 4월에 기존 보장보다도 한층 업그레이드가 된 보장들을 선보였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개정된 내용들이 진짜 반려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인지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최대 10년까지 갱신 주기가 늘어났습니다. 이러면 뭐가 좋을까요? 중간에 보험료 오를 걱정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일반적인 펫보험은 갱신 주기가 보통 3년, 길어야 5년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갱신 주기가 다가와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보험료가 많이 오르기도 하다 보니까 펫보험 갱신할 때가 되면 아, 이게 보험을 유지해 마라, 이런 고민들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사에서는 보험료 갱신 주기를 7년에서 최대 10년까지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긴 기간 동안 보험료 오를 걱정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게 된 거죠. 하지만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될 게 펫보험을 설계할 때 갱신 주기가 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현재 한 살밖에 안 됐다, 그리고 건강하다, 그렇다면 조금이라도 이럴 때 펫보험을 가입해서 비교적 낮은 보험료로 10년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갱신 주기가 긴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조금 반대로 우리 아이가 벌써 6살, 7살이에요. 이런 경우라면 이야기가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반려동물의 현재 나이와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보다 더 적합한 갱신 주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게 뭔 얘기인지는 알겠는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고 가입하려고 하니까 복잡하시죠? 그래서 제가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고요. 반려동물에게 맞춰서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자, 또 다른 주목할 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로 치과 치료 보장입니다. 이게 다른 펫보험에서는 쉽게 보지 못했던 항목인데요. 보통 강아지의 치과 치료는 구강질환과 치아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강질환은 말 그대로 치아를 제외한 구강 내 질환으로 보통 치은염, 치주염, 구내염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고요. 치과 치료는 치아가 깨졌거나 아니면 뽑아야 한다거나 혹은 치석 제거 같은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펫보험은 구강질환은 그래요, 보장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 치료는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치아와 구강까지 모두 보장이 됩니다. 사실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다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아이들 치아 관리하는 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우리들은 스스로 양치하는데 반려동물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우리가 관리를 해준다고 해도 매일 양치해주는 거 막 도망가기도 하고 으르렁 대기도 하고, 물론 치석 제거용 객건 같은 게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제대로 깨끗하게 되는 거야 케어가, 이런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치아 구강 관리를 잘 못해서 병원에 가게 됐을 때 입안을 치료해야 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전신 마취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하고요. 반려견 반려묘 의료비 확장 보장에 가입하시면 치석 제거부터 스케일링, 발치 등과 같은 치과 치료 비용까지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치아가 걱정되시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물질 같은 특정 처치 및 특정 약물 확장 보장을 탑재했습니다. 이름도 어렵네요. 반려인들이 정말 당황스럽고 아찔한 순간 중에 하나가 간식을 준 적도 없는데 우리 아이가 뭔가를 씹고 있을 때, 그때잖아요. 생각보다 일상생활 중에 우리 반려동물이 이물질을 삼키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더라고요. 집에서 소파라든가 탁자, 침대 아래쪽에 뭔가 병뚜껑 같은 게 떨어져 있기도 하고, 산책하다가 이걸 어디서 갖고 온 거야 막 그런 걸 물고 뜯고 할 때도 있잖아요. 결국 먹지 말아야 될 걸 먹어서 탈이 나는 경우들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먹지 말아야 될 걸 먹게 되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이물질을 제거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아는 수의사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일단 강제로 구토를 시키거나 배변으로 이물질 제거를 먼저 한대요. 이건 수술적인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비용이 그렇게까지는 많이 나가지 않는데, 진짜 문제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을 때가 그때가 문제입니다. 이럴 때 내시경을 통해서 제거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또 치료비가 또 비싸다고 합니다. 기본 의료비에서 보장하는 금액 외에 최대 200만 원 한도로 추가 보장을 해드리고요. 구토 유발 약물 등의 특정 약물도 최대 20만 원까지 특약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까지 대비할 수 있으니 더욱 안심이 되시겠죠? 자, 지금까지 이사의 펫보험을 분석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는 보장이 있으셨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사의 펫보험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레볼루션, 진화하는 펫보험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존에 있는 보장들의 한계나 약점을 극복하고요. 좀 더 반려인, 반려동물을 위한 보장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느껴지는 펫보험이었습니다. 펫보험은 사람 보험과 동일하게 나이가 들수록 보험 비용도 올라가고요. 과거 병원 치료 이력이 있는 경우 가입이 불가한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러니 지금 펫보험을 고민 중이시라면 조금이라도 어리고 더 건강할 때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반려동물이 아플 땐 치료비를 걱정하기보다 동물병원에서 부담 없이 아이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에만 힘쓸 수 있도록 제가 돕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팀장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